정원장.
아주 만족스러운 식사를 마치고 시간을 즐기려고 이동하는데 남은 스케줄을 마친 회사 식구들에게서 연락이 왔어요. 그 친구들도 제주도에 와서 일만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일정이 빨리 끝나서 남은 시간을 함께 보내기로 했습니다. 역시나 그 친구들도 갑자기 생긴 시간이라 딱히 계획이란 건 없었어요. 그래도 잠깐이지만 먼저 경험했다고 제가 돌아다녔던 곳을 가보기로 했습니다. 서로가 얼마나 정신없는 시간을 보냈는지 알기에 제가 느낀 여유를 더 느끼게 해주고 싶었어요. 참 애달픈 유유상종이죠. 함께 드라이브를 하며 바다를 보며 대화를 나누며 일할 때와는 다른 참으로 여유 있는 시간을 보냈어요. 그리고 원래도 안 하던 짓을 제주도에 와서 해봤어요. 바로 커피숍을 가는 거였죠. 그것도 부담스러운 별다방 커피숍이었어요. 커피숍의 위치가 아주 명당이었어요. 이 층으로 된 건물 바로 앞에는 이 차선 도로가 있었고 그 바로 앞이 바다였어요. 시원하고 달달한 커피와 고소한 베이글을 사들고 이 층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원래 같으면 하나는 목말라서 마실 거리고 하나는 배고파서 먹을 거리인데 오늘만큼은 즐길 거리로 삼았어요. 아늑한 조명 밑에서 어둑어둑한 바다를 바라보니 굉장히 차분해지더라고요. 떠나기 전 마무리를 짓는 장소로는 최고였어요. 그렇게 짧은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답니다. 생각해보면 장소가 주는 특별함 외에는 대부분 일상 속에서 경험하던 것들이었어요. 먹고 마시고 구경하고. 다만 그것을 쫓기듯 하느냐, 그 순간에 집중해서 즐기느냐의 차이였죠. 여행이란 것은 귀찮고 사치스러운 것으로만 생각했는데 이번 여덟 시간의 짧은 여행을 통해서 저는 나름 여행의 의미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. 여행은 뭘 어떻게 알차게 놀까 하는 것이 아니고 시간을 누리는 것이라고요. 이렇게 해서 얼떨결에 생긴 여덟 시간의 제주도 여행을 끝마쳤습니다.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별거 없는 예, 여행이었죠. 뭐 솔직히 일하러 갔다가 얻어 걸린 건데 그냥 멍 때리고 그냥 먹을 거 먹고 저 때가 이천십칠 년 구월이었는데 벌써 이천십구 년 십이월이네요. 그 사이에 이렇다 하게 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요. 저 때도 <laughs> 여행을 가려고 갔던 것도 아니었는데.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는 꼭 한번 예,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여행을 가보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이천이십 년도에는 좀 더 여유를 찾을 수 있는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정원장이었습니다.